세상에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이상한 날씨가 존재합니다. 그중 가장 놀라운 10가지를 소개합니다. 12. 불이 붙는 얼음. 러시아 북부에서는 가끔 얼음이 부서질 때 불꽃이 튀는 불타는 얼음 현상이 목격됩니다. 9위. 모래폭풍과 모래번개. 사하라 사막의 모래폭풍 속에 번개가 치는 현상. 모래번개는 아직 과학자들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8위. 피가 내리는 하늘. 인도와 스페인의 일부 지역에서는 붉은 모래와 먼지가 섞여 피가 내린다고 불리는 현상이 발생해요. 7위. 하늘에서 개구리가 떨어진다. 강한 허리케인, 토네이도에 의해 개구리를 들어올려 먼 곳에 떨어뜨리는 신비한 자연현상입니다. 6위. 얼음 태풍. 북극 근처에서 발생하는 얼음 태풍은 눈과 얼음 조각을 강한 바람과 함께 날려요. 5위. 검은 눈. 일부 화산 지역에서는 검은 화산재가 눈과 섞여 검은 눈이 내립니다. 4위. 번개 폭풍. 베네수엘라의 카타투마보 호수 주변은 매년 수백만 번의 번개가 치는 번개 폭풍으로 유명해요. 3위. 무지개가 두 겹, 세 겹까지. 특정 기상 조건에서는 이중 무지개, 심지어 삼중 무지개까지 볼 수 있어요. 2위. 냉각비. 비가 내리면서 동시에 주변 공기가 영하로 떨어져 얼음 결정체가 함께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1위. 천둥눈. 극지방, 산악지방에서 눈이 내릴 때 천둥과 번개가 치는 드문 현상으로 눈 속의 번개라고도 불립니다. 이상한 날씨 여러분도 경험해 본 적 있나요? 더 신비로운 자연 이야기 기대해주세요.